안녕하세요. 문학캐스터 레몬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작품은 지난 라이브에서 신청해 주신 오정희 작가의 전갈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에 발표된 작품이지요. 책을 찾아서 읽고 싶으셨는데 못 찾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 작품은 문학과 지성사에서 나온 바람의 넋이라는 소설집에 실려 있고요. 혹시라도 바람의 넋도 못 찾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오정희 컬렉션으로 찾으시면 쉽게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줄거리는 금방 파악하셨을 겁니다. 두 아들을 키우는 중년의 여자가 일 년 만에 타지에서 돌아오는 남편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가족이 오랜만에 집에 돌아오면 할 일 참 많죠. 좋아하는 음식도 해주고 싶고 그동안 쌓인 먼지도 청소해줘야 되니까요. 그런데 그녀는 남편이 돌아오기 전날 밤 강가에서 전갈을 발견합니다. 이게 과거의 기억으로 연결되죠. 여자는 남편이 떠나던 날 밤 남편의 방에서 전갈을 봤습니다. 전갈이요, 네. 여자는 두려워서 바퀴벌레를 죽이는 방법을 총동원해서 전갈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도 남편의 방에서 몇 번 더 전갈이 보였죠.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된 이후에도 여자는 남편의 방 문을 열 때마다 긴장해야 했습니다. 왜 안 그렇겠어요? 원래 벌레가 나왔을 때보다 한 번 나오고 없어졌을 때가 더 무섭잖아요. 어디에 있을지, 우리의 등 뒤에 있을지 어떻게 압니까? 어쨌든 남편의 귀국 당일이 됩니다. 시간이 흘렀죠. 그날 그녀의 이웃 중년의 바이올리니스트가 아파트에서 추락해서 죽음을 맞습니다. 그녀는 그의 시체를 본 뒤에 집으로 돌아와서 남편의 방을 청소합니다. 전갈은 남편의 방구석 책장 밑에서 사체로 발견됐죠. 아주 오래전에 말라 죽은 것처럼 보이는 사체였습니다. 여기에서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제목도 전갈이고 여자가 두려워하는 것도 전갈이니까 전갈이 중요한 건 알겠는데 그 의미가 무엇인지 정확히 모르겠다는 분들이 계셨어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유심히 읽어본 결과 이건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불안과 성찰로 전갈을 해석할 예정인데요. 이건 제 개인적인 해석이니까 내용을 이해하시는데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작품에 등장하는 전갈의 모습과 등장인물의 상태를 정리해 볼게요. 먼저 남편이 떠나기 전입니다. 두 사람 모두 무력감과 권태로움에 빠져 있었죠. 여자는 아마도 남편이 자진해서 아프리카 오지로 제가 가서 근무하겠습니다 라고 한 이유가 둘 사이의 권태로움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조금 떨어져 있는 게 서로에게 활력이 될 수도 있는 일이니까요. 이때는 아직 전갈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떠난 날 밤 처음으로 전갈이 남편의 방에서 발견됩니다. 일반적으로 가정집에서는 잘 발견되지 않는 생물이라서 환상적으로 느끼셨을 텐데요. 그대로 환상적으로 받아들이셔도 되고요. 작품의 내용을 따라가셔도 좋습니다.
여자는 남편의 취미가 사냥이라는 점을 밝히면서 그가 사냥을 나갔다 왔을 때 뭐 전갈이 묻어왔다라고 여깁니다. 뭐 어쨌든 전갈이 언제 이 집에 들어왔든지 간에 남편이 떠난 날 처음으로 전갈이 발견된 거죠. 여기서 저는 전갈이 내면의 불안을 상징한다고 봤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여자는 일상을 사느라 바빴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권태로움도 느꼈고요. 똑같은 생활을 하면 지겹기 마련이니까요. 아이들을 키우고 남편을 내조하고 그런 생활에서 남편이 빠지니까 가려져 있던 무언가가 드러났겠죠. 즉, 남편이 떠나는 사건은 부부 사이에도 여자 본인에게도 새로운 계기가 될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새로운 계기가 새로운 생활이 마냥 좋기만 할까요? 아니죠. 어딘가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제가 주인공 여자였다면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 이건 우리 부부에게 새로운 계기가 될 거야. 남편과 내가 일 년 정도 떨어져 지내다 보면 각자의 인생에 새로운 계기가 생기고 더욱 활력이 넘치겠지? 그런데 혹시라도 이 계기가 약이 아니라 독으로 작용하면 어떡하지? 이런 흐름으로 저는 전갈을 여자의 불안이라고 해석한 거예요. 이 해석과 연관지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오 층 부부의 싸움 장면이에요. 오 층 부부는 여자의 집 위층에 사는 중년의 바이올리니스트와 그의 아내입니다. 여자는 이 두 사람의 생활을 어렴풋이 짐작할 수 있었는데요. 중년의 바이올리니스트는 술집에서 연주자로 일을 하고 있고요. 그의 아내는 남편의 직업을 못마땅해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았냐고요? 부엌 세탁장에 위층과 연결되어 있는 홈통이 있었거든요. 그 사이로 두 사람의 대화가 간간히 들려왔습니다. 자정이 넘으면 바이올리니스트가 지친 발걸음을 하고 위층으로 걸어 올라가는 소리가 나고 잠깐 바이올린 연주 소리가 들리고 완벽하게 들리지는 않지만 짜증 섞인 그의 아내 목소리가 이어집니다. 아, 지겨워. 미치겠어. 아, 난 불안해요. 난 종종 내가 껍질만 남은 벌레 같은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 부분에서 주인공 여자의 마음이 오 층에 사는 여자의 말로 표현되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람은 듣고 싶은 걸 들으니까요. 물론 오 층 부부 역시 주인공 부부와 마찬가지로 권태를 겪고 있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권태의 끝은 결코 희망적인 새 출발이 아니었어요. 오 층 남자, 중년의 바이올리니스트는 아파트에서 떨어져 죽거든요. 그의 아내가 울먹이면서 했던 말에 따르면 자신이 깊이 잠에 빠져 있는 동안, 어, 자면 업어가도 모르는 스타일이래요. 음. 그래서 자기가 문을 열어주지 않자 비상사다리로 옥상에 올라갔다가 굉장히 낮은 아파트였던 모양이죠. 그 옥상에서 오 층 베란다로 내려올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삐끗해서 추락한 모양이에요.
참으로 허망한 죽음, 권태의 허망한 결말이죠. 아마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이건 제가 조금 더 쉽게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서 말씀드려볼게요. 맨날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과목 열심히 공부했어요. 어, 근데 이상해. 왜 성적이 안 오르고 고만고만하지? 공부도 재미가 없어지고 어떻게 해볼까? 완전히 공부 방법을 바꿔봐야겠다. 음. 근데 오히려 이게 독이 되면 어떡하지? 이번 모의고사 성적 잘 안 나오면 어떡하지? 불안하다. 이런 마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마냥 전갈이 불안으로만 읽히지는 않습니다. 남편이 떠난 다음에 여자는 이렇게 생각해요. 홀로 있다 보면 권태나 무위한 환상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야 하고요. 그런 자신을 기대했겠죠. 여기서 무위하다라는 말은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하지만 남편이 떠나고도 뚜렷하게 달라진 게 없는 일상을 발견합니다. 그러므로 부부 사이의 권태는 관계의 단조로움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서로에게 질렸다라기보다는 각자가 맞이한 인생 자체, 즉 내면의 권태였던 거죠. 이런 상황에서 전갈은 성찰로 읽힙니다. 아, 내가 혼자 있으면 뭐라도 해결될 줄 알았는데 내가 뭘 원하는지 전혀 몰랐구나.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모르겠다. 여러분, 이런 불완전한 성찰도 성찰이라고 할 수 있어요. 꼭 해결책과 행동이 나와야 성찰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연결되는 장면이 있어요. 작품 초반으로 가볼게요. 작품 초반에 개가 죽은 쥐를 물고 통행이 금지된 오래된 목조다리를 건너가는 부분이 있었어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건너갔죠. 여자는 그 장면을 인상 깊게 봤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 멋대로의 해석이지만 저는 여자가 그 개에서 자신을 본 것 같아요. 여자가 죽어버린 열정, 식어버린 마음을 들고, 그게 죽은 쥐겠죠? 인생이라는 오래된 다리를 건넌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전갈을 떠올린 거죠. 즉, 전갈은 그녀의 권태로운 인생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겠죠. 전갈이 공포에다가 그보다 더 복잡하고 부정확한 느낌까지 더해서 그녀를 불편하게 한다는 묘사가 나와 있으니까요. 어떠셨어요, 여러분? 이해가 좀 되셨나요? 사실 주인공 여자의 심리가 치밀하게 그려지기 때문에 지루할 틈이 없는 소설이에요. 그렇게 길지도 않아요. 하지만 급하게 읽다 보면 나중에 이렇게 됩니다. 어? 뭐야? 읽어봤는데 바이올리니스트는 왜 죽었고 전갈은 왜 나왔고 뭔 소리지? 느리게 한 문장 한 문장 의미를 곱씹어 보아야 더 잘 읽을 수 있는 소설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수험생활 끝나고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정희 작가의 전갈 여기까지였고요. 지금까지 문학캐스터 레몬이었습니다.